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장 어려웠던 게 인간관계고, 사람들이 직장에서 사실은 퇴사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도 인간관계거든요.
맞아, 인간관계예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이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느끼는 영역이구나 생각이 들었고, 사람들이 이렇게 인간관계 어려움을 느끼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라고 대표님은 생각하시고 어떻게 좀 개선할 수 있을까요?
음. 근본 문제는 자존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저는 자존감이 높다 또는 뭐 자존감이 나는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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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그런 사람 몇이나 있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자존감이라는 사실은 그런 근거 데이터도 없고요.
음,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달라요.
음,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입으로 나는 자존감이 높아라고 하는데 누가 볼 때는 쟤는 그냥 자신감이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는 거지 자존감이 높은 건 아니야 라고 우리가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오, 되게 공감돼요.
네, 그러니까 자존감이 아니라 자존심을 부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과하게 자신감을 내비치는 경우가 있지만 사실 그 자존감의 카테고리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음,
그래서 한동안 저도 30대 때 이 자존감에 굉장히 꽂혀 있었어요.
음,
뭐 심리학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그걸 찾으려 하면 할수록 미궁이구나였어요.
음, 아, 오히려,
왜냐면 내가 이걸 문제시 바라보고 있잖아요.
어,
나의 자존감이 문제기 때문에 내가 그 책을 읽는 거고 뭔가 답을 찾으려고 하는 거고 뭔가 이렇게 내가 계속 그거를 문제로 바라보잖아요.
어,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는 모든 어떤 나의 그 사고 체계가 거기에 꽂히는 거예요, 오히려.
음, 음,
그래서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 내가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가? 이렇게 질문이 떠오르는데 그거 자체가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어, 어,
근데 이 약간 악순환의 고리를 경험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자존감이란 단어를 버리자였어요.
음, 음, 음,
그냥 자존감이란 단어를 버리자. 그리고 나서 생각을 했을 때 저도 인간관계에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특히 이제 그 영어 강사들은 그 여초 사회다 보니까는 되게 어려움이 있었고 저도 큰 시련을 한번 겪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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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학을 안 갔다 오다 보니까 좀 자격지심이 있었어요.
어, 어, 음,
근데 내가 나의 실력에 대해선 자신이 있는데 이거를 증명할 방법은 내가 대형 어학원에서 일을 해보는 거다.
음,
그래서 이제 정말 어렵게 말 그대로 이제 그 입사를 했죠. 그 대형 어학원에 입사를 했고 되게 호기롭게 이제 일을 시작했는데 거기 교수 부장의 눈밖에 난 거예요.
어, 음, 음, 아,
근데 물론 나중에 알고 보니까 돌려가면서 다 그렇게 괴롭혀서 내보냈더라고요. 근데 난 몰랐지.
아, 음,
그리고 내가 들어갔을 때 뭔가 이상한 기류가 흐르는 건 알았지만 몰랐어요.
어, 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회의 시간에 대놓고 나를 되게 면박을 주거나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제가 그 당시에 뭐 유학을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영어 전공자도 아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경력도 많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 눈에는 내가 되게 하찮은 거예요. 근데 그 하찮은 거를 회의 시간에 다 사람들한테 공공연하게 이거를 드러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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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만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느 날 이 생각을 했어요. 내가 여기에 왜 입사를 했지?
음, 음,
를 생각해 봤어요. 근데 저는 목표가 되게 분명했어요.
음,
첫 번째는 제가 유학을 안 갔다 왔기 때문에 원어민이 많은 환경에 있고 싶었어요.
음, 음, 음,
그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연습하고 싶었고, 두 번째는 유학을 가지 않아도 영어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에 전혀 무리가 없다는 걸 증명해내고 싶었어요.
음,
그리고 나를 그걸 내 스스로가 확인받고 싶었어요.
음, 음,
근데 내가 여기서 그만두면 아무것도 못하고 난 사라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집중했던 게 뭐냐면 나한테 월급 주는 사람이 누군가였어요.
음. 아, 어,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나한테 월급 주는 사람이 누구지?
어,
근데 나를 면접봤던 원장님, 그리고 이사장님, 그리고 학부모님들.
어, 음, 음, 음,
이런 사람들이 나한테 월급을 주는 거지 그 교수부장이 나한테 월급을 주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어디에 집중할지가 보인다였어요.
음,
그러면 원장님하고 이사장님, 아이들, 학부모님들께 내가 같이 부여할 수 있는 게 뭘까?
음,
실력 향상이에요. 그리고 애들이 즐겁게 학원에 가고 싶어요라는 말만 나오면 끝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했던 게 아이들에게 원래도 예뻐했지만 사랑을 정말 듬뿍 줬어요. 그러니까 스킨십도, 근데 지금은 위험해요.
음,
근데 그 당시에는 되게 어린 아이들이다 보니까 스킨십도 많이 하고 예뻐해주고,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조금 이렇게 잘 어울리지 못하는 아이들을 좀 많이 독려해서 같이 참여시키려고 했고, 그리고서 이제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당연히 즐겁지만 빡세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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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다른 반보다 숙제가 많았어요.
음,
그리고 다른 반보다 그 수업 진행에 있어서 굉장히 타이트했어요.
아, 음, 음,
그러니까는 실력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숙제가 많아지니까 애들이 싫잖아.
음, 음,
걔네들 설득해야 돼. 근데 그 설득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
음, 그렇지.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을 나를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학부모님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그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든 다음에 숙제를 아이가 할 수 있도록 독려해달라고 어머니들을 싹 제 편으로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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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면서
엄청 선순환인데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주평가, 월평가 이런 그리고 이제 그 텀마다 평가가 있었는데 항상 우리 반 애들이 성적이 좋은 거예요.
음, 음, 야,
그러니까 엄마들이 입소문을 내기 시작했어요.
음,
그러면서 들어올 때 상담할 때 원장님께 제 시스템 반에 누구누구 소개로 들어왔어요가 얘기가 나오니까 원장님이 저를 남다르게 보기 시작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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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게 학원에서 강사 지목해서 들어가는 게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보통 그 학원의 프랜차이즈 시스템 때문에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강사를 지목해서 들어가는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머니들하고 소통할 때도 그런 얘기를 흘렸어요.
와우. 어, 어, 음, 음, 음,
어머니, 저희가 지금 오픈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굉장히 타이트하고 좋은 타이밍이라고. 아이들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저희가 밀착해서 할 수 있는, 그래서 주변에서 이렇게 영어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은 저희에게 좀 소개해달라고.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제가 옛날에 윤 선생 관리교사를 했기 때문에 이게 입에 뱄거든요, 사실은.
야, 그렇지. 그렇지.
어머니 소개 좀 해주세요.
근데 강사들은 엄마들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게 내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하죠.
맞아. 보통의 영어학원 강사들은 그게 내 영역이 아닌 건데, 이게 그러니까 예전의 경험이 다 이렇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 그런 영업은 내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원장님도 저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고 특히 이제 이사장님은 또 강사들과의 또 이 불협화음이 많으셨어요.
어, 어, 음, 음, 음. 어디나 이게 고용주와 <laughs> 직원 간에는 약간 이게 관점의 차이와 견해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사장님의 고충도 제가 들어드렸어요.
어,
뭐가 고충일까?
어, 어, 음,
그리고 원어민들이 사실 타국에 나와 있잖아요.
어,
문화적으로 그리고 이제 감정적으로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음,
또 그걸 제가 또 보다듬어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한국인 강사와 교수부장이 이끄는 그 한국인 강사들은 다 저를 되게 못마땅해 했고 그 기류가 늘 느껴졌지만 하지만 내 주변에는 내 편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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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한국인 강사들이 어느 날부터 제 방으로 찾아와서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음, 음, 오,
이제 무슨 책 나갈 건데 어떤 식으로 지도를 했냐.
어, 야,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교재 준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걸 또 말을 해주니까는 다음날 제 이제 책상에 간식하고 쪽지가 쌓이는 거예요.
어, <gasps> 어,
강사들이 이제 그 교수부장 눈을 피해서 몰래 눈을 피해서.
눈을 피해서, 아,
하지만 저랑 뭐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시거나 대화를 하진 않아요. 하지만 뒤에서 몰래 그렇게 이제 감사해.
어, 그게 더 슬프다, 근데. 몰래 감사의 표시를.
막 서랍 열어보면 초콜릿 들어있고. 그래서 그런 시간을 거의 1년 가까이 버텼어요.
음,
그렇게 1년 가까이 버텼는데 결국은 해피엔딩이죠.
어,
교수부장은 해고를 당했고 제가 교수부장으로 올라갔어요.
<gasps> 음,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 모든 걸 또 알고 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
음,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는 뭐냐면 어디 가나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있어요.
음, 있죠.
그리고 내가 정말 특별하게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고치는 게 맞아요, 여러분.
음,
근데 저도 제가 이제 나중에 한국인 강사들하고 친해졌을 때 왜 그 사람들이 그 교수부장한테 끌려갔는지 이유를 분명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제가 잘난 체를 했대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유학이나 어학연수를 갔다 오신 분들이 영어를 하긴 하지만 티칭이 그렇다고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어, 어, 음,
근데 제가 이제 그러니까 혼자 독학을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회의 시간에 말을 하는 투가 굉장히 잘난 체를 하는 걸로 보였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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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유학을 안 갔다 왔기 때문에 나를 어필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나 그렇게 병신 아니에요.
어, 음, 음, 음,
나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들 눈에 그게 잘난 체로 비춰졌고 이제 그 교수부장이 샤바샤바 하니까 맞는 것 같아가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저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고, 아, 그럼 이건 내가 조심을 해야 되는구나.
음, 음, 음,
그래서 다른 학원에 또 이직했을 때도 거기서도 또 되게 잘 지냈거든요.
음,
그게 같은 방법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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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고 학부모님들 많이 소통하고 그다음 내가 만든 자료 있으면은 나 혼자 가지 않고 강사들 나눠줬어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는 강사들에게 내가 줄 것이 있고 필요한 사람이 되니까 그들과의 인간관계에서 에너지 낭비를 안 했죠.
음, 음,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인간관계에서 어려울 때 저는 딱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이거 같아요.
음, 음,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인가?
음, 음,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인가? 그 교수부장을 내가 마음을 돌리는 건 통제할 수 없었어요.
음, 음, 음,
이미 나를 너무 싫어하니까. 그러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뭔가를 생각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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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영역에서 내가 누구에게 가치 부여를 할 수 있고, 누구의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고, 내가 뭘 줄 수 있는 사람인지, 차라리 내가 줄 것을 채우는데 시간을, 어차피 우리가 그 시간을 견디는 건 괴롭거든요, 여러분.
음, 음, 음.
안 괴롭진 않아요.
그렇지.
왜냐하면 대놓고 사람을 먼저 진짜 무시를 하는데 그게 안 힘든 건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힘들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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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힘들어요. 근데 어차피 힘든 시간을 보낼 거면 나도 무언가 집중을 해서 그거를 내가 최대한 거기에 대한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게 맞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여러분들께서 통제할 수 있는 영역으로 더 많이 이제 집중을 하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음, 음. 약간 사람들이 이제 인간관계에 대한 오해가 내가 그 사람하고 친해지면 괜찮아질까 해서 밥을 먹거나 아니면 뭔가 그 사람한테 이제 내가 뭐, 뭔가 이렇게 뭐 선물을 한다거나 뭔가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관계를 어떻게 원만하게 해볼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비위를 맞추거나, 음,
커피를 사다 준다거나.
맞아요.
근데 그게 근본적인 해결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물어봤어요.
음, 음, 어, 음, 음,
솔직히 직접 물어봤어요. 왜 나를 싫어하냐? 그랬더니, 첫 번째가 너는 한국인 정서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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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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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인 정서 아닌 거. 그래서 영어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인 정서가 아니다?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그게 왜 나빠? 라고 제가 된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너는 unpredictable. 예측이 안 된대요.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한국인 정서가 아닌 게 예측이 안 되는 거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저도 그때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 말에 대해서 내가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한국인 정서가 아닌 걸 내가 내 정서를 바꿀 수도 없고.
내가 그 사람이 나에게 못마땅하거나 불편한 거를 내가 해결할 수, 통제 불가능한 영역이네요, 이거는 전혀.
네, 맞아요. 전혀 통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어, 음. 그래서 여기다 힘을 빼지 않았고, 오히려 그럼 내가 사람들한테 줄 수 있는 게 뭔가, 내가 어떤 사람한테 가치 부여를 해야 되는가를 오히려 고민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좋은 성과가 났고, 또 사람들한테 줄 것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주하영 대표님 주변으로 오히려 자연스럽게 모여들었던 문제가 저절로 해결이 되어진 거네요.
음, 음, 음. 그쵸. 해결하려고 한 건 아니고 저는 그냥 버티자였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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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냐면 내가 이직을 하더라도 1년을 일하고 이직하는 거랑 뭐 3개월 이런 거는 경력으로 쳐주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버티자였어요, 솔직히.
맞아요. 음,
근데 버티는 과정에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이 됐고요.
어,
심지어는 저는 교수부장이 됐지만 또 이직을 결정했어요.
음, 어,
왜냐면, 또 다른 걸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입시 영역으로 제가 궁금한 게 많아지면서 저는 결국 또 교수부장을 뭐 얼마 안 했어요.
음, 음, 어,
교수부장 타이틀 달자마자 얼마 있다가 그냥 이직했어요.
음,
근데 제가 만약에 못 견디고 거기를 나갔을 때와 제가 그 사람을 제가 뭐 쫓아내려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정해놓은 것을 해내고 나갔을 때는 또 제가 달라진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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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이거를 해서 자존감이 낮아진다 높아진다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요.
음,
그냥 내가 나한테 줄 수 있는 그냥 최선이 뭐냐 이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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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주하영 너 그래 너 괜찮아 잘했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최선. 그냥 저는 그게 기준인 것 같아요.
상황에 상관없이 일단 내 인생에 최선을 다했고 통제할 수 있는 영역에 집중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줄 것이 있고 가치 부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더니 오히려 인간관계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었다.
음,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만약에 누군가 나한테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부분은 내가 스스로 인지를 하고 그런 부분을 조금 더 내가 잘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굉장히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